이 칙칙한 초상화들 사이에서 빛나는 저 복근을 봐라. 이거보다 벗길 수 없어. 자세한 거 물어보지 마. 니들이 상상하는 거 그거니까. 드디어 나왔구만. 영혼의 꽃 온천 유나라. 역해 이것도 등 근육 보면서 게임이 산뜻해지는구만. 여기서 존나 이쁜 척하면 오히려 밉상이에요. 여기서 또 이렇게 얌전하게 딱 이렇게 경건한 자세 취하니까 더 이뻐 보여. 이거지. 이게 유나라예요, 이게. 딱 뒷짐지고 가는 이 모습. 이뻐 이뻐. 남자가 역해를 하는 이유.
그래도 뭐 무로 돌아가지.
<laughs>
안녕하세요.
아, 워익 왔다. 끝까지 오네?
사라노 간다.
뭐야 이 새끼. 되죠. 우사이어웨이! 짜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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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빠. 약간 막 하는 겁니다. 이 녀석의 생존율은 어디까지인가. 방금 죽을 거 알고 한 거예요. 이렇게 말하면 없어 보이니까 취소할게요. 하나 둘 셋 넷. 둘 둘 셋 넷. 뭐 우리 팀원들도 되게 좋을 거야, 나랑 같이 하면. 뭔가 산뜻한 약간 분냄새가 나면서 온천 유나라와 함께하는 협곡 모험.
빠르게 간다.
재밌어. 유나라 너무 재밌어. 유나라 대 권나라. 자꾸 저랑 유나라를 떨어뜨리려고 하지 마세요.
그래도 뭐 옛날에 비하면 조금
응? 어? 아? 아? 아, 씨발. 한타가 잘 되자니 백스랑 요네도 망해가지고.
대체 왜 이렇게 많이 바뀐 거야?
<laughs>
잠적했을 때 끝없는
누구 오는 거야 이거?
이 세상 사람들은 내 세상에 근육이 되지.
아, 얘가 10kill 2death 잭스야? 이야, 이거 뭐 몇 초를 뻐기는 거야? 3명인데. 어우. 아우 씨발. 아우 나 좀 살려봐. 아우. Nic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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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잭스 잘 컸어? 나이스! 왜? 맞지 않았어? 오오오, 그렇지. 나이스.
굽히지 않아.
됐어. 3명. 나이스. 밀어! 요네랑 유나라가 잘하네. 너도 아 라고 하고 싶은데 채팅이 안 됩니다. 확 이겼네 그냥? <laughs> 아이씨 뭐야.
가지치기 할 시간이군.
연승했음. 걱정노. 딱 보세요 이거. 이 칙칙한 초상화들 사이에서 빛나는 저 복근을 봐라. 이거보다 벗길 수 없어. 자세한 거 물어보지 마. 니들이 상상하는 거 그거니까.
스스로 쟁취한 운명이 아닌 이상 받아들일 수 없어.
뭐야 이 변태 아저씨는. 쟨 또 뭐야? 저 새끼는 또 뭐야? <laughs> 또라이들이 많아.
온천 유나라와 모텔 여행하고 싶다. 나 비싸.
사악한 기운이 느껴져. 빠르게 간다. 싸워볼까?
어, 좆됐다. 나 망했다. 저거 방금 놓친 건 좀 에바 아니야?
불화를 정화하리라.
에헤
영혼의
에헤
맹세코.
에헤. <laughs> 병신. 아, 칼소렌이야? 아, 진짜. 뭐야. 오늘 유나라하고 전승이잖아. <laughs> 이거 뭐, 이거, 이야, 이거 뭐 죽이네.